안녕하세요. 저는 신생아 중환자실 적정성 평가 담당자입니다. 신생아 중환자실 적정성 평가 요양기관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설명의 순서는 평가 개요, 지난 삼 차 평가 결과와 사 차 평가 계획, 안내사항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평가 개요입니다. 평가 배경입니다. 우리나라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이나 삼십칠 주 미만 미숙아 분만율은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영아 사망 천 명당 이 점 삼 명 중 신생아기 사망이 일 점 이 명으로 여전히 미숙아와 신생아에게 제공하는 의료 서비스 질관리는 중요합니다. 평가 목적입니다. 신생아 중환자실 적정성 평가는 신생아 중환자실 진료 환경 개선 및 의료 감염 예방을 통해 환자 안전 중심의 관리 체계를 강화하여 의료질 향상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평가의 법적 근거입니다. 신생아 중환자실 적정성 평가 업무는 국민건강보험법 제육십삼 조 심사평가원의 업무와 시행규칙 제이십이 조의 이 요양급여의 적정성 평가 기준 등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평가 수행 절차입니다. 신규 평가 지표인 경우 평가 대상을 선정하고 예비평가를 시행합니다. 신생아 중환자실은 현재 삼 차까지 진행한 평가로 이번 연간 평가 계획 수립부터 진행됩니다. 연간 평가 계획을 의료평가조정위원회에서 심의하여 평가 대상 기간 이 개월 전에 세부 시행 계획을 공개합니다. 평가 대상 기간 육 개월 이후 청구 자료와 조사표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합니다. 조사표 항목은 신뢰도 점검을 통해 최종 내용을 확인합니다. 평가 결과를 분석한 후 의료평가조정위원회 심의를 받고 우리원 국민포털과 개별 요양기관의 평가 결과를 공개합니다. 평가 결과에 이견이 있는 경우 요양기관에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평가 결과 활용입니다. 평가 결과는 국민에게 공개하여 진료 정보를 제공하고 요양기관의 질 향상 활동을 지원하며 정부 정책 자료로 활용되는 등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두 번째로 삼 차 평가 결과입니다. 추진 현황입니다. 삼 차 평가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세부 시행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이십이 년 팔월부터 이십삼 년 십일월까지 평가 자료를 수집하였고, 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이십사 년 이월까지 평가 자료를 분석하고 분과위원회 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이십사 년 사월에 의료평가조정위원회 심의를 받았고 오월에 평가 결과를 공개하였습니다.
삼 차 평가 대상과 기준입니다. 대상 기관은 신생아 중환자실 입원료를 청구한 상급종합병원과 종합병원입니다. 대상 기간은 이십이 년 시월부터 이십삼 년 삼월까지 육 개월 입원 진료분입니다. 대상 환자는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한 환자입니다. 제외 기준은 평가 대상건이 열 건 미만이거나 신생아 중환자실 운영기간이 육 개월 미만인 경우입니다. 평가 지표는 총 여덟 개입니다. 삼 차 평가 대상 현황입니다. 평가 대상 기관은 총 팔십육 개소로 상급종합병원이 사십사 개소, 종합병원이 사십이 개소였습니다. 평가 대상 건수는 만 이천칠백십오 건이었습니다. 상급종합병원은 팔천백삼십육 건이고 종합병원은 사천오백칠십구 건입니다. 기관당 평균 건수는 백사십칠 점 팔 건이었습니다. 평가 대상 기관의 신생아 중환자실 병상 운영 현황입니다. 신생아 중환자실 병상수는 총 천칠백구십일 병상이었고 기관별 평균 병상수는 이십 점 팔 병상으로 상급종합병원이 이십칠 점 이 병상, 종합병원이 십사 점 일 병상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전체 평가 대상 기관 중 십에서 이십 병상을 운영하는 기관이 가장 많았습니다. 환자 특성별 현황입니다. 성별에서 남아가 오십오 점 오 퍼센트, 여아가 사십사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분만 형태는 자연분만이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제왕절개가 칠십사 점 삼 퍼센트였고 단태아가 칠십팔 점 구 퍼센트, 다태아가 이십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출생 체중 이천오백 그램에서 사천 그램이 오십칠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고 천오백 그램 미만은 팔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재태기간 삼십칠 주에서 사십일 주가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고 이십팔 주 미만은 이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생존하여 퇴원한 건은 구십팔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삼 차 평가 결과입니다. 이 차 평가 대비 향상되었습니다. 구조와 결과 영역 모두 향상되었고 특히 신생아 중환자실 의료 서비스 질과 밀접하게 연관된 인력 지표가 향상되었습니다. 과정지표 평균은 구십사 점 칠에서 백 퍼센트로 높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종합점수 산출 방법입니다. 먼저 지표값을 표준화합니다. 지표값의 형태가 간호사 일 인당 병상 수처럼 수로 산출되는 경우 점수화하기 위한 표준화 구간이 필요합니다. 전차수 평가와 관련 고시 등을 참고하여 구간별 표준화 점수를 정합니다. 다음은 지표별 가중치 부여입니다. 종합점수를 백 점 만점으로 산출하기 위해서 각 지표별로 가중치를 부여합니다. 가중치는 의료질에 미치는 영향력을 고려하여 분과위원회에서 결정하였습니다. 끝으로 각 지표별 점수와 가중치를 합산하여 종합점수를 산출합니다.
지표 일. 전담 전문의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병상수의 세부지표 네 개의 표준화 구간입니다. 세부지표 일. 전담 전문의 일 인당 병상수 육 점 오 미만인 경우 백 점으로 이십 점 간격 표준화 구간을 정했고, 세부지표 이. 신생아 세부분과 전담 전문의 비율은 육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백 점, 십 점 간격으로 표준화 구간을 정했습니다. 세부지표 삼. 필요진료 협력 과목은 한 과목당 오십 점으로 정했으며, 세부지표 사. 최소 열 병상 기준을 충족한 경우 백 점으로 점수 부여했습니다. 지표 이. 간호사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병상수 표준화 구간은 전차수와 동일하게 정했습니다. 지표 오. 집중영양치료팀 운영 비율은 세부지표 티피엔 협진 시행률 사십 퍼센트, 엔아이씨유 회진율 육십 퍼센트로 전차수와 동일하게 정했습니다. 지표별 가중치입니다. 지표별 개선 가능성, 의료의 질에 미치는 영향력 등을 고려하여 가중치를 부여했습니다. 종합점수 현황입니다. 종합점수 전체 평균은 구십 점 칠일 점으로 상급종합병원은 구십이 점 삼이 점, 종합병원은 팔십구 점 공이 점이었습니다. 평가 등급은 구십 점 이상의 일 등급이고 십 점 간격으로 구분을, 등급을 구분하였습니다. 일 등급은 육십사 개소, 이 등급은 십오 개소, 삼 등급 이하는 일곱 개소였습니다. 평가 결과 일, 이 등급 기관은 모든 권역에 분포하고 있었습니다. 평가 결과는 우리원 국민포털과 모바일 어플 건강이음을 통해 국민에게 공개하며 개별 요양기관에는 이평가 시스템을 통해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에는 사, 오 등급 기관의 기관별 평가 결과 분석 자료를 제공하는 질 향상 지원 활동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사 차 평가 계획입니다. 사 차 평가 대상입니다. 대상 기관은 신생아 중환자실 입원료를 청구한 상급종합병원, 종합병원이고 대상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육 개월 입원 진료분입니다. 대상 환자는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한 환자입니다. 단 평가 대상이 열 건 미만이거나 운영기간이 육 개월 미만인 경우는 평가 대상 기관에서 제외합니다. 평가 지표는 여덟 개로 구조 세 개, 과정 네 개, 결과 한 개입니다. 과정과 결과 지표는 동일하며 구조 지표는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구조 지표는 전담 전문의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 간호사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 필요 진료 협력 과목 및 최소 병상 보유 여부입니다. 사 차 평가 주요 개선 내용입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평가 지표를 정비 개선하였고 구조 지표의 표준화 구간과 점수를 사전에 공개합니다.
삼 차와 사 차의 평가 지표 비교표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구조지표에서 변경사항이 있고 과정과 결과 지표는 동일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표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문 장비 및 시설 구비율 지표는 종료하였습니다. 삼 차 평가 결과 일정 수준에 도달하였기 때문입니다. 다만 조사표를 통해 모니터링할 계획입니다. 삼 차에는 종합병원만 수집했던 항목을 전체 평가 대상으로 확대하여 수집하겠습니다. 전담 전문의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병상수 지표 개선입니다. 효율적인 지표 운영을 위해서 세부 지표를 분리하였습니다. 전담 전문의 일 인당 환자 수와 신생아 분과 전담 전문의 일 인당 환자 수를 전담 전문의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 지표로 묶고 필요진료 협력 과목 유무와 최소 병상수 기준 충족 여부를 필요진료 협력 과목 최소 병상 보유 여부 지표로 묶었습니다. 신생아 세부분과 전담 전문의 비율 산출식을 개선했습니다. 전담 전문의 수분의 신생아 분과 자격을 가진 전담 전문의 수 곱하기 백에서 신생아 분과 전문의 자격을 가진 전담 전문의 수분의 환자 수로 변경하였습니다. 효율적인 평가를 위해 급여 기준과 연계하여 병상수를 환자 수로 변경하였습니다. 전담 전문의 일 인당 병상수가 환자 수로 변경되었고, 신생아 분과 전문의 전담 전문의 비율은 신생아 분과 전담 전문의 일 인당 환자 수로 바뀌었습니다. 간호사 일 인당 병상수도 환자 수로 변경되었습니다. 전담 전문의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 산출 방법입니다. 산출, 산출식도 병상수에서 환자 수로 변경되었습니다. 세부 기준은 전차수와 동일하게 차등제 기준입니다. 간호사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의 산출식도 병상수에서 환자 수로 변경되었습니다. 세부 기준은 기존과 동일하게 차등제 신고 기준으로 산출합니다. 다만 관련 고시가 변경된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조지표 표준화 점수 구간입니다. 지표 위에 전담 전문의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는 세부 지표별로 표준화 점수를 산출합니다. 환자 수 다섯 명 미만을 백 점으로 하여 이십 점 간격 육 구간입니다. 지표 이. 간호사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는 영 점 이삼 명 미만을 백 점으로 하여 십오 점 간격 육 구간입니다. 지표 삼. 필요 진료 협력 과목 및 최소 병상 보유 여부 표준화 구간입니다. 필요 진료 협력 과목 유무는 두 과목 있는 경우 백 점, 한 과목 있는 경우 오십 점, 없는 경우 영 점이고, 최소 병상수 기준 충족 여부는 열 병상 이상 보유한 경우 백 점, 열 병상 미만인 경우 영 점입니다.
사 차 평가 지표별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담 전문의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는 세부 지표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담 전문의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와 신생아 분과 전담 전문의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입니다. 환자 수와 전담 전문의 수는 차등제를 기준으로 합니다. 전담 전문의는 중환자실 전담의, 전담 전문의 급여 기준을 적용하며 신생아 분과 전문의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중 신생아 분과 전문의를 의미합니다. 산출 방법입니다. 전담 전문의는 전전분기 마지막 월 십오 일부터 전분기 마지막 월 십사 일까지 전담 전문의의 재직일수의 합을 해당 분기일수로 나누어 적용합니다. 사 차 평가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이, 삼 분기에 적용되는 차등제 기준으로 산출합니다. 환자 수는 전전분기 마지막 월 십오 일부터 전분기 마지막 월 십사 일까지 매일 재원 일수의 합이며 입원 초일인 환자는 입원 환자 수에 산입하고 퇴원 환자는 입원 환자 수에서 제외합니다. 사 차 평가에서는 이십오 년도 이, 삼 분기에 적용되는 차등제를 기준으로 합니다. 전담 전문의 산출 방법은 간호 인력 확보 수준에 따른 중환자실 입원 환자 간호관리료 차등제 산정 현황, 현황 중 신생아 중환자실 전담 전문의를 적용합니다. 사 차 평가는 이십오 년도 이, 삼 분기에 적용되는 전담 전문의 수의 평균으로 반영합니다. 신생아 분과 전담 전문의의 휴가 출장 등으로 대체 전문의가 근무한 경우 산정 방법은 대체 전문의는 대체하는 인력의 근무 시간과 근무 조건을 준수해야 합니다. 신생아 분과 전문, 전담 전문의를 대체하는 전문의가 신생아 분과 전문의의 경우에는 산정 대상에 포함됩니다. 지표 이. 간호사 일 인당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입니다. 산출식은 간호사 수분의 신생아 중환자실 환자 수입니다. 환자 수와 간호사 수는 차등제 기준으로 산출하고 간호사는 중환자실 간호인력 확보 수준에 따른 입원 환자 간호관리료 차등 적용 기준입니다. 간호사 수는 전전분기 마지막 월 십오 일부터 전분기 마지막 월 십사 일까지 간호사 재직 일수의 합을 해당 분기 일수로 나누어 적용합니다. 사 차 평가에는 이천이십오 년 이, 삼 분기에 적용되는 간호사 수의 평균을 적용하고 환자 수도 이십오 년 이, 삼 분기에 적용되는 환자 수의 평균으로 합니다. 지표 삼 번 필요진료 협력 과목 및 최소 병상 보유 여부입니다. 필요진료 협력 과목 소아외과 소아심장 유-, 유무는 이분의 보유한 과목수 곱하기 백으로 산출하고 최소 병상수 기준 충족 여부는 열 병상 이상인 경우 충족, 미만인 경우 미충족입니다.
필요진료 협력 과목의 세부 기준입니다. 소아외과는 외과 전문의 중 외과 소아분과 전문의이고, 소아심장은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중 소아심장 세부 전문의입니다. 최소 병상수 기준은 열 병상 이상입니다. 지표 사. 중증도 평가 시행률입니다. 중증도 평가는 중, 평가 도구별 지침 시간 내에 측정하여야 합니다. 평가 대상은 본원 출생 천오백 그램 미만 신생아입니다. 본원 출생이 아니거나 퇴원 후 재입원한 경우는 제외합니다. 지표 오. 집중영양치료팀 운영 비율입니다. 세부지표 티피엔 협진 시행률은 티피엔 투여 환자 수분의 티피엔을 집중영양치료팀에 협진한 환자 수 곱하기 백이고, 엔아이씨유 회진율은 평가 대상 기간 중 협진 환자가 있는 주수분의 집중영양치료팀이 주 일 회 이상 회진한 주수 곱하기 백입니다. 집중영양치료팀은 직종별 일 인 이상 포함하여 사 인 이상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단 치료팀당 일 인은 집중영양치료팀 업무만 담당해야 합니다. 집중영양치료팀의 운영 항목입니다. 티피엔 협진은 집중영양치료팀에 의뢰하여 시행하고, 엔아이씨유 회진은 직종당 일 인 이상 포함하여 사 인 이상이 함께 시행해야 합니다. 티피엔 협진 시행률의 분모는 티피엔 투여일이 칠 일 이상인 환자 수이고, 분자는 집중영양치료팀의 협진을 의뢰하여 일 회 이상 협진을 시행한 환자 수입니다. 엔아이씨유 회진율의 분모는 협진을 시행하고 칠 일 이상 티피엔 투여 중인 환자가 있는 주의 수이고, 분자는 주 일 회 이상 회진을 시행한 주의 수입니다. 일 주는 월요일부터 일요일로 합니다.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티피엔 투여가 칠 일 미만 단기 투여인 경우 집중영양치료팀 협진 시행 전에 티피엔 투여가 종료된 경우 산출 방법은 퇴원, 사망 등의 사유로 티피엔 투여가 칠 일 미만인 경우에는 분모에서 제외합니다. 다만 투여 기간이 칠 일 미만이어도 협진을 시행했다면 분모 분자에 포함됩니다. 다음은 집중영양치료팀이 회진하기 전에 티피엔 투여가 종료된 경우 산출 방법입니다. 티피엔 투여 기간이 칠 일 미만인 경우에는 엔아이씨유 회진율 분모에서 제외합니다. 티피엔 투여일이 평가 대상 기간 이후까지 계속되는 경우 티피엔 협진 시행률 산출 방법입니다. 티피엔 투여 시작일이 유월 이십오일 목요일 이후인 경우 칠 일 충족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칠월 육일 일요일까지 투여 기록을 확인하여 평가합니다. 엔아이씨유 회진율 산출 방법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 일 회 이상 회진 시행 여부를 평가하므로 티피엔 투여 시작일이 유월 삼십일 월요일인 경우 칠월 육일 일요일까지 회진 시행 여부를 평가합니다. 지표 육. 신생아 소생술 교육 이수율입니다. 산출식은 신생아 중환자실에 근무하는 의사 및 간호사 수분의 신생아 소생술 교육 과정을 이수한 의사 및 간호사 수 곱하기 백입니다. 신생아 소생술 교육은 대한신생아학회에서 주관하는 교육 또는 원내에서 시행하는 교육입니다. 원내 교육은 신생아 분과 전문의 또는 신생아학회에서 주관하는 엔알피 인스트럭터 워크숍을 수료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가 시행할 수 있습니다. 교육 대상자는 전담 전문의, 전공의, 간호사입니다. 교육 주기는 이 년에 일 회입니다. 자주 하는 질문으로 교육 주기가 있습니다. 교육 주기는 대한신생아학회에서 주관하는 교육 등을 참고하여 이 년으로 정했습니다. 근무자별 교육 주기에 맞추어 갱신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신생아 중환자실 근무 일자에 따른 근무자의 교육 이수 인정 여부입니다. 신생아 중환자실 근무 시작 전에 교육을 이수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임상 현실을 고려하여 발령 일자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이수한 경우는 인정하되 이수하지 않은 경우는 불인정하고 있습니다. 예시입니다. 첫 번째는 근무 시작 전에 이수하여서 인정입니다. 두 번째는 삼 개월 이내에 이수하여 인정입니다. 세 번째는 삼 개월 이후에 이수한 경우로 불인정합니다. 네 번째는 유월 일일에 근무를 시작하여 삼 개월 이내인 팔월 삼십일에 이수한 경우입니다. 평가 대상 기간 이후라도 삼 개월 이내에 이수하여서 인정입니다. 지표 칠. 원외 출생 신생아에 대한 감시배양 시행률입니다. 산출식은 원외 출생 환아 수분의 감시배양 시행건 곱하기 백입니다. 감시배양 시행 방법은 비강, 겨드랑이, 항문에서 검체를 채취하여 배양합니다. 평가 신규 기관인 경우 감염관리 프로토콜을 구비해야 합니다. 해당 지표의 제외 기준은 선천성 감염 및 선천성 기형이 있는 환아로 검체 채취가 불가능한 경우입니다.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감시배양 시행 시기는 신생아 중환자실 입실 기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시행해야 합니다. 다음은 신규 평가 기관인 경우 감염관리 프로토콜 구비 여부 확인 방법, 방법입니다. 감염관리 프로토콜은 평가 대상 기간 전에 구비해야 합니다. 감염관리 프로토콜의 구비 일자를 기재하고 조사표 제출 시 문서화된 감염관리 프로토콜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지표 팔. 사십팔 시간 이내 신생아 중환자실 재입실률입니다. 산출식은 신생아 중환자실 입실 후 퇴원 또는 일반 병동으로 전동한 건 분의 사십팔 시간 이내에 신생아 중환자실로 재입실한 건 곱하기 백입니다. 제외 기준은 계획된 절차로 재입실이 예정된 경우입니다.
조사표 변경사항입니다. 환자조사표 B탭에 입원정보 이 번 엔아이씨유 입실일 문항이 변경되었습니다. 평가 종료일 이전에 입실하였는지 여부를 표기하게 되었습니다. 삼 차 평가에서 입실 경로 관련 질의가 많았습니다. 입실 경로에서 삼 번 타기관 출생 후 전원과 사 번 타기관 출생 후 외래 응급실 통해 입실의 차이는 지역사회 접촉 여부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기관에서 기관으로 바로 오는 경우는 삼 번 타기관 출생 후 전원으로 표기하시고, 타기관에서 출생하고 퇴원했다가 본원으로 입원하는 경우는 사 번으로 표기하시면 됩니다. 자료 수집 관련해서는 계속 논의 중이므로 조사표 항목이 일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안내사항입니다. 향후 일정입니다. 이십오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육 개월간 평가 대상 기간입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조사표를 수집하고 이십육 년 일월부터 이월까지 신뢰도를 점검합니다. 사 차 평가 결과 공개는 이십육 년 유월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환자 등록번호 기재 관련 협조사항입니다. 신생아는 주민등록번호가 없기 때문에 시-, 수진자 식별을 위해서 환자 등록번호가 필요합니다. 요양급여비용 심사청구 명세서에 환자 등록번호를 기재해서 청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재 방법은 신생아 중환자실 입원료 수가코드 첫 번째 줄번호에 특정 내역 제이엑스 구구구에 엔아이씨유 슬래시 숫자 열 자리 이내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보건의료자원 인력현황 신고 방법입니다. 보건의료자원 통합 신고 포탈에 로그인을 합니다. 인력현황의 의사신고를 클릭하고 우측 상, 상단에 신고를 클릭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 보건의료자원 통합 신고 포탈 매뉴얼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의사인력 현황 신고에서 신규 건은 신규 입사 버튼을, 기존 건은 변경 버튼을, 퇴사 건은 퇴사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본정보, 자격등록, 휴가등록, 근무 병동, 탭별로 신고사항 입력 후 임시 저장합니다. 간호사 인력신고 경로는 현황신고 변경 다음, 인력현황 다음, 간호인력신고 화면에서 입력 후 임시 저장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집중영양치료팀 인력신고입니다. 자격 등록에서 교육 경력 추가를 하고 영양치료에 관한 소정의 연수수료 신고를 합니다. 다음으로 병동 등록에서 병동 추가를 하고 집중영양치료팀을 등록합니다. 다음은 차등제 신고입니다. 로그인하고 현황신고 변경에서 차등제 하단에 중환자실 간호관리료 차등제 신고 메뉴를 선택합니다.
신규 신고 버튼을 누르고 신생아를 선택합니다. 각 항목별로 값을 입력한 뒤 최종 제출 버튼을 누릅니다. 이상으로 신생아 중환자실 적정성 평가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